안녕하십니까. 2026년 1월 23일 오늘 있었던 주식 이슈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장이 오르는 장세였습니다. 특히 오늘 STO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 회사들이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대통령 만난 코스피 5000 특위, 디지털 자산 활용한 코스닥 3000 달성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코스피 5000 특별위원회가 20일 이재명 대통령과 청와대 오찬에서 다음 목표는 디지털 자산을 활용한 코스닥 3000을 달성해야 한다는 의견을 전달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디지털 자산의 전형적인 테마인 STO와 스테이블 코인 관련 테마들이 상승했습니다. 두 번째로 증권 관련 테마가 관심을 받았습니다. 미래에셋증권 STO 수혜주, 코빗 인수, 홍콩 디지털 법인 설립. 디지털 자산 시장이 제도권으로 편입될 경우 증권사들이 수혜를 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래에셋증권은 코빗을 인수했고 홍콩 디지털 법인 설립 등으로 가장 적극적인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증권 관련 테마들도 관심받았습니다. 오늘의 관심 종목은 LG씨엔에스입니다. LG씨엔에스는 스테이블 코인, 인공지능 AI, 로봇 등과 관련된 테마로 엮이고 있습니다. 현재 주식이 6만원대를 지지받으면서 행보를 하고 있고 큰 거래대금과 함께 올라가는 모습으로 바뀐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정확하게 장기 이평선이 돌아서지는 않았지만 전체적으로 그림은 좋아 보입니다. 특별히 하락할 일은 별로 없을 것 같고 상승할 일만 남은 듯이 보입니다. 오늘의 관심 종목은 LG씨엔에스입니다. 스윙을 위주로 하기 때문에 얼마만큼의 하락과 얼마만큼의 상승은 충분히 감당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이슈 종목입니다. 삼천당 제약, 일본 기업과 먹는 위고비를 공동 개발한다고 합니다. 글로벌 비만약 진출 기대감이 있습니다.
더즌 이번엔 코스닥 3000 목표 디지털 자산 활용 제시에 따라 가상화폐주로서 상승했습니다. NHN KCP 가상화폐주로서 상승했습니다. 다날 마찬가지로 가상화폐 관련주로서 상승했습니다. LG씨엔에스 STO 시장 확대에 기대감이 있습니다. 대우건설 재무 불확실성이 해소되었다고 합니다. 증권가 목표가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SOS랩 현대차 로봇 모베드의 라이다를 공급한다고 합니다. 매출 수의 본격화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유니드 중국 염소 가격이 급등함에 따라서 상승했습니다. 슈프리마 현대차 로봇 생태계 핵심 보안 파트너로 전망받고 있습니다. 오늘 거래대금이 높았던 종목입니다. 삼천당 제약, 비만 제약바이오제로서 상승했습니다. 미래에셋증권, 우주항공, 증권 테마주입니다. NHN KCP 스테이블코인 전자결제 테마주입니다. 다날 스테이블코인 STO 암호화폐 테마주입니다. LG씨엔에스 스테이블코인 로봇 엑사윈 테마주입니다. 거래대금도 6,845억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SBL바이오, 제약바이오, 치매 테마주로 엮이고 있습니다. 카카오페이 전자결제 스테이블코인 관련주로서 1조 2,833억 원이 나왔습니다. 이상이 오늘 있었던 주요 이슈와 테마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